추석 동안 보인 명절 인사 현수막들, 대부분은 불법 현수막인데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군수 예비후보자와 교육감 예비후보자까지 명절마다 수백 장의 불법 현수막들이 수거되지만 단속과 처벌은 약하기만 합니다. 강철웅 기자입니다.
하동군 하동읍 사무소 마당, 불법 현수막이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철거된 현수막만 평상 하나를 가득 메웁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하동군에서만 수거된 불법 현수막은 삼백사십여 장에 달합니다. 서부 경남 전역에서도 진주 칠백여 장, 사천 팔백여 장, 함양 사백여 장 등 지자체별로 수백 장씩 철거됐습니다. 현수막을 펼쳐보면 행복한 한가위 보내십시오라는 인사말부터 지역 홍보 문구까지 내용도 다양합니다. 현행법상 선거 관련 현수막은 정당, 당대표, 국회의원, 당협위원장만 게재가 가능합니다. 지자체 단체장이나 기초의원 그리고 예비 후보자 신분일 경우에도 게시는 불가능합니다. 불법 현수막이 늘수록 지자체의 부담도 깊어져만 갑니다.
실제로 인력은 저희가 뭐, 뭐 인력을 확보해가지고 뭐 하면 되지만서도 이걸 예를 들면 추석 연휴도 불법 현수막이 있는데 이걸 떼기가 좀 부담스러운 현수막이 많거든요. 그게 제일 힘듭니다, 솔직히.
이런 불법 현수막에 대해선 최대 오백만 원의 과태료 부과가 가능하지만 서부 경남의 경우 작년을 기준으로 산청과 함양, 남해에선 한 건의 과태료도 부과되지 않았습니다. 피해는 결국 시민들의 몫입니다. 미관 훼손은 물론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거나 강풍에 날려 보행자의 안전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불법 현수막을 선거철이 되니까 쇠를 막 붙여가지고, 어? 이제 내년이 선거께는 막 붙여놔서 이제 보면 보기가 안 좋지. 법을 지켜야 될 사람들이 법을 안 지키니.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치권의 현수막 경쟁이 더 거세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과태료 실효성 강화 등 강력한 제재 장치 마련이 더는 미뤄져선 안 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강철웅입니다.
지역의 중요한 소식 어디서든 빠르게 확인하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세요.